네, 여기는 합정역이고요. 합정역에 저희 최종, 오늘의 최종 목적지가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합정역 칠 번 출구를 나와서 조금만 들어와도 되게 조용한 길이 나옵니다. 합정역 자체는 분명 엄청 번화가이고 힙한 거리인데 이쪽은 그 끄트머리거든요. 이제 일로 가다 보면은 저희 오늘 목적지 양화진이 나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입니다. 이곳에는 한국을 방문했던, 한국에 자신의 목숨을 바치셨던 외국인 선교사들의 묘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선교사가 아닌 분들도 있기는 해요. 이렇게 묘, 묘소가 모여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묘소 아래쪽으로 보면은 여기 일 번, 이 번 이런 곳이 기념관입니다. 박물관 같은 곳이고요. 여기 안장자 명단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저희 오늘 봤던 분들 중에서 스크랜턴, 아펜젤러, 언더우드 이런 분들 다 여기 한자리에 모여 계시네요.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처음 안장된 분은 존 헤론이라는 선교사 분이 사망하시면서부터입니다. 존 헤론은 오늘 맨 처음에 나왔던 알렌 선교사와 같이 일을 했던 의사 선교사예요. 그래서 그 제중원의 알렌에 이어서 두 번째 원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전염병 환자들을 돌보는 중에 본인도 전염병에 걸려서 사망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분을 이제 묻을 곳을 찾아야 되는데 당시 외국인 묘지는 인천까지 가야 있었다고 해요. 근데 너무 더운 날씨라 그 시신을 거기까지 옮길 수가 없어서 양화진에 안장하게 된 것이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양화진은 원래 현재 서울 기준으로도 꽤 서쪽 끝부분에 있는 한강 지역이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포대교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류의 중심지이기도 했고, 십구 세기 중후반에는 천주교도들이 대규모로 박해를 받고 살해당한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양화진 바로 옆에 절두산 성지가 있고요. 어떤 여러 역사적 등락을 경험한 곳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묘역 초입에 보면은 대한매일 신보사장 이렇게 써있는 큰 묘비가 있습니다.
어니스트 토마스 베델이라는 분의 묘비인데요. 이분은 그 선교사는 아니시고요. 영국 출신 기자인데 처음엔 특파원 자격으로 조선에 왔다가 지금 여기 묘비인 대한매일 신보 같은 언론사를 창립하고 아직 일본에게 우리나라가 그 합병되기 전에 일본에 대한 비판적인 논조로 이제 기사를 내시고 이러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을 위해서 한국이 이제 열강들에게 어떤 침략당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목소리를 내셨던 그런 분인데, 결국 일제가 탄압을 해서 어, 어떤 금고형을 받고 그런 걸로 좀 고생을 하시면서 삼십 대 젊은 나이로 이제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위한 묘비가 원래 있었는데 그 묘비가, 묘비도 일제에서 훼손을 했었고, 나중에 독립이 된 한참 후에 구십 년대에 다시, 어, 묘비가 작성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받으신 분이에요. 한국을 이렇게 사랑하신 분도 계셨다. 목숨을 바친 셈이죠. 예, 그런 분이 계셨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묘소가 아름답게 조성이 돼 있어요. 여기가 되게 양지바른 곳입니다. 저쪽 보시면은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지 않지만 한강 마포대교가 지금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강 바로 옆에 있어서 위치도 정말 좋고요. 그렇습니다. 한번 저 유명한 분들 또 있는지 한번 쭉 돌아볼게요. 여기는 허버트, 허버트 선생님의 묘비가 묘지입니다. 이분도 이제 건국훈장 독립장을 받으신 독립유공자시고요. 어, 이분은 그 고종 황제와의 어떤 좀 긴밀한 친밀관계가 있어서 조선의 어떤 어려움을 전 세계로 전달하는 역할을 맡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고국인 미국에 가서 조선의 사정을 알리기도 하고, 또 헤이그 특사 아시죠? 고종이 이제 을사늑약의 그런 부당함을 주장하면서 보냈던 헤이그 특사, 그때 이분도 같이 가셔서 서유럽, 미국 이런 선진국가들에게 조선의 어떤 어려운 상황을 어, 알리셨던, 그렇게 백방으로 뛰어다니셨던 분인데, 안타깝게도 이제 조선은 결국 일본에 이렇게 강제 병합을 당하게 되고 그런 역사를 겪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외교관으로서 역할을 해주셨던 그런 허버트 선생님의 묘소도 여기에 있습니다. 네, 허버트 선생님은 이제 선교사이시기도 하고 영어 선생님이시기도 하고 그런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광복 때까지 살아계셨다고 해요. 그래서 광복하고 나서 이승만 당시 대통령이 한국으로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팔십 대 이제 오시게 되고, 근데 너무 힘든 여정이어서 결국 한국에서 금방 돌아가시고 맙니다. 근데 이분이 남기신 유명한, 유명한 말이 나는 웨스트민스터 성당보다 어, 이곳 한국에 묻히고 싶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의 묘소가 이곳 양화진에 있는 겁니다. 얼버트 선교사님 옆에 루비켄드릭이라는 분의 묘소가 있는데요. 저는 이분의 묘소가 양화진 처음 왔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 특별한 건 없어 보이고, 그 생년월일도 보면 지금 팔십삼 년에 태어나셔서 천구백팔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꽤 젊은 나이에 사망하신 분이에요. 제가 이분을 되게 인상 깊게 본 이유는 이 설명 때문인데, 뭐라고 써있냐면, 만일 내게 줄 수 있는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모두 조선을 위해 바치리라. 이분의 이 글을 읽고 많은 젊은이들이 또 조선으로 오는 것을 자원했다고 합니다. 본인은 조선에 온 지 구 개월 만에 사망을 하셨어요. 많은 사역을 감당하시다가 과로사로 사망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분의 그 어떤 이 글이 또 삶이 정말 참 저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랑이 가능할까 네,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에는 하디 가족, 그러니까 하디 선교사님의 두 따님이 안장된 곳입니다. 한 살 때 또 여섯 살 때 각각 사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하디 선교사님 같은 경우에는 의료 선교사인데 회개를 통한 부흥, 원산 대부흥과 평양 대부흥의 기폭제 역할을 한 그 회개 운동을 처음에 시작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사적으로는 매우 의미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고, 본인의 두 딸이 이곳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어린 아이들의 묘소가 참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만큼 선교사님들이 자신의 그런 어린 아이 자녀들까지 함께 와서 예, 정말 모든 걸 다 바쳤다는 의미겠죠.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앨리스 아펜젤러 선생님의 묘소입니다. 이분은 그 저희가 앞서 봤던 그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첫째 따님이신데, 어, 공식적으로는 조선에서 태어난 첫 번째 서양인이라고 해요. 부모 양쪽 다 서양인인데 태어난 첫 번째 아이라고 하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교육을 받기도 했지만 성인이 되고 다시 한국으로 나와서 이화학당을 이제 섬기셨다고 합니다. 교사도 하시고 후에는 학, 학당장도 되시고, 그 일제에 의해서 잠시 쫓겨갔다가 또 독립하고 또 다시 오셔서 이화여대 명예총장직도 하시고 또 이화여대에서 결국에 그 예배를 인도하시다가 돌아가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자신의 그런 삶을 다 바치신 또 분인 거죠. 셔우드 홀 선생 공적비인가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 여기 보면은 홀 가족이라고 되어 있어요. 윌리엄 홀 부부와 아들 셔우드 홀 부부를 비롯해 여섯 명의 가족이 묻혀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홀 가족이 진짜 대단한 분들이거든요. 일단 셔우드 홀의 어머니 로제타 셔우드 홀부터 얘기할 텐데, 로제타 셔우드 홀이 저희 아까 앞에서 봤던 정동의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의 전신이었던 보인여관이 있었습니다. 보인여관의 제이 대 여의사로 로제타 셔우드 홀이라는 분이 파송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의사로서 여자 환자들을 돌보는 일을 하셨고, 그분의 약혼자였던 윌리엄 홀이 같이 한국으로 넘어와요. 그 두 사람이 서울에서도 의사 활동하다가 평양에 가서도 의사 활동을 했는데, 평양에서 그 전염병 환자를 돌보던 중에 남편이 일찍 사망을 합니다. 결혼한 지 오 년 만에. 그리고 셔우드 홀은 매우 어린 아기였겠죠. 그리고 로제타 홀은, 로, 로제타 셔우드 홀은 미국으로 잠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돌아와서는 한국의 그런 여성 의료, 그리고 교육 이런 부분 전반적으로 힘을 쓰셨고 평생을 다 바쳐서 한국을 위해 헌신하십니다. 그리고 아들 셔우드 홀도 그 어머니와 아버지의 신앙을 본받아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 캐나다에서 교육을 받고 의사가 돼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의료 사역을 하십니다. 이분은 특별히 결핵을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해요. 한국이 결핵 비율이 되게 높은 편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때문인지 결핵을 공-, 전공을 하셨고, 어, 한국에 오셔서 이제 의사 활동을 함과 더불어서 그 크리스마스 실 있잖아요. 결핵 그런 퇴치 기금을 모으기 위한 그 실을 한국에 도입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셔우드 홀은 또 유명하기도 하죠. 그래서 요 셔우드 홀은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시다가 또, 어, 일제에 의해서 쫓겨나고는 인도에서도 또 수십 년간 의료 사역을 하신 요 가족이 모두 다 자신의 인생을 조선에 헌신한 그런 가족입니다. 그래서 이 가족들이 다 여기에, 어, 묻혀 계십니다.
어머니 로제타 셔우드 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잠깐 나갔을 때 그 한국에서 김점동이라는 여인을 데리고 같이 가, 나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여의사인 박에스더 그분이죠. 이제 김점동이었다가 남편이 박씨라서 서양식으로 이제 박에스더라고 불리는 거고, 그런 어떤 한국 최초의 여의사를 키우신 분이기도 하고, 또 한국 최초로 점자를 개발하고 보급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홀 가족 묘소 옆에는 바로 헤론, 존 헤론 가족의 묘소가 있습니다. 이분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중원의 제이 대 원장이셨고요. 전염병 환자를 돌보다가 본인도 결국 전염병에 걸리셔서 사망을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곳 양화진에 처음으로 안장되신 분이고, 이분의 이 묘소를 시작으로 선교사들의, 서양인들의 묘지가 조성되었습니다. 네, 이쪽을 보면은 스크랜턴, 메리 플래처 벤튼, 그리고 Widow of 윌리엄 스크랜튼. 그래서 윌리엄 스크랜튼의 미망인 메리 스크랜튼의 묘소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국립, 국민훈장, 무궁화장이라고 글씨가 나와 있고, 또 이화학당 설립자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화의 창설과 초석을 놓으신 스승님들 해서 예, 이분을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화학당을 세우시고 현재 이화여대를 만드신 예, 메리 스크랜튼 묘소입니다. 그리고 메리 스크랜튼 묘소 바로 건너편 뒤편에 그 아펜젤러의 그런 기념비가 있습니다. 아펜젤러는 그 바다에서 사망하셨기 때문에 특별히 이분의 시신을 수습하지 못했대요. 그래서 시신은 없고 다만 여기에 이제 기념을 하는 자리가 있는 거죠. 이렇게 평탄하게 기념하는 자리가 있고, 예, 제물포에 상륙해서 한 첫 기도. 이 기도를 할 때는 정말 어, 조선에 빛도 희망도 없었을 때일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문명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어냈죠. 네, 양화진에는 이제 아들 부부와 따님의 그 묘소가 있는 거고, 또 아펜젤러 기념비가 이렇게 있어서 이분의 삶을 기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언더우드 선교사님 일가의 묘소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비롯해서 사 대에 걸쳐서 여기 묘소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이 후손들이 계속 대를 이어서도 한국을 위해서 헌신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또 그 아드님들은 육이오 전쟁에 참전을 하셨던 거 아까 세문학교에서 확인을 다 하셨을 텐데요. 정말 이렇게 대를 이어서 동양의 작은 나라를 위해서 삶을 계속 헌신하셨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설명이 자세하게 각 묘소마다, 주요 묘소마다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설명들만 잘 읽어봐도 한국 근대사를 아예 공부하는 살아있는 박물관 같은 그런 곳입니다. 이런 것만 잘 읽어봐도 진짜 다양하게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하는데 알고 보면 참 한국에 여러 가지로 헌신하셨고 여러 가지 문화의 기틀을 마련하셨던 그런 분들의 생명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오늘 조선에 처음 들어온 개신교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요즘 개신교 얘기가 뉴스에 나오면 저도 개신교 성도이지만 솔직한 마음으로는 안 좋은 뉴스가 보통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점은 정말 선교사님들이 처음에 이곳에 오셨을 때는 자신의 모든 걸 다 바쳐서 왜 저렇게까지 이 나라를 사랑하지? 당장 우리 한국 사람들조차 이해 못하는 그 사랑으로 이 땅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 그렇게 온몸으로 사랑을 보여주고 또 대를 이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땅의 개신교가, 기독교가 뿌리를 내릴 수 있었던 것이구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좀 저의 어떤 신앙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이곳 양화진은 예약을 통해서 저 박물관 같은 전시관도 들어갈 수 있고 또 안내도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고 이렇게 이곳에 한번 오셔서 쭉 둘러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뭐 저처럼 예약 없이 이렇게 자유, 자유롭게 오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